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방침에 따라 대규모 목사장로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기도회에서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위축된 예배의 회복과 사회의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예장합동총회의 영적 허파구실을 해온 전국 목사장로 기도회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 3년 만에 정상적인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다만 실내 기도회인 점을 감안해 모든 순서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됐습니다. 은혜로운 동행을 주제로 열린 목사 장로 기도회는 목사 장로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예장합동 배광식 총회장은 대회사에서 교회가 가슴앓이를 할 때마다 우리는 목사 장로들이 눈물로 기도해왔다며 교회 안에 세속화가 급속히 들어와 우리의 열정과 헌신을 빼앗아갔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한 번 떠나간 성도들은 다시는 교회에 돌아오지 않고 있음을 우리는 가슴 아파하면서 이 자리에 왔었습니다. 목사가 살고 장로님들이 살면 교회도 살고 교단도 살고 우리 사회도 다시 한번 반듯하게 세워지는 역사가 이곳에서 시발점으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국 장로회 연합회장 김봉중 장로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 충만함이 이번 기도회에 임하시기를 기도한다며 교회 회복을 위한 기도회에 대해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기도하는 개인의 심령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섬기는 모든 지교회가 회복을 넘어 더 크게 성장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설교 강단에서는 장자교단으로서 예장합동총회가 개혁교회의 정체성을 회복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총신대 총장을 지낸 정성구 목사는 교회 안에 세속주의 이리들이 양들을 잡아먹고 있다며 삶의 모든 영역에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11일까지 계속되는 전국 목사장로 기도회에서는 세 차례의 전체 강의와 두 차례 특강을 통해 포스트 팬데믹 시대 목회 전략과 교단 정체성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한편 기도회 장소 밖에서는 총신 신대원 여동문회가 기도회 참석자들에게 여성 강도권을 호소하는 전단지를 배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총신 신대원 여동문회는 여성의 강도권 허용은 교회 내 남녀평등의 첫 걸음이라며 여성 사역자의 지위 양성은 합동교단이 건전한 여성관과 평등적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바로미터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